네, 전북현대 이동준입니다. 일단 뭐 라커룸에서는 선수들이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, 또 팬분들께 보답하기 위해서 승리가 절실했는데 최선을 다한다고 했지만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서 너무 아쉽고 팬들한테 죄송한 마음입니다. 울산에게 최근 경기를 졌기 때문에 정말 그 감정을 다시 느끼고 싶지 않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뛰었고 최대한 골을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 저희가 좋은 공격을 하기 위해서 좀 애를 썼는데 좀 많이 아쉽고 또 팬분들께 죄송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 대 영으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정말 후반전 힘들게 경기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든 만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했고 진성이 너무 좋은 크로스를 올려줘서 네, 골을 넣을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좀 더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네, 더 넣을 수 있었고 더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네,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. 네. 우선 오늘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팬분들께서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힘이 됐고요. 또 경기를 뛰면서 꼭 승리를 보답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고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인 응원을 해주셔서 결과를 승리로 못 챙겨왔지만 그래도 팬분들 덕분에 그래도 지진 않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에서는 꼭 승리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